종알종알 동물이랑 배워요.
중국어 놀이 누구랑 할까요?
나야, 나.
내가.
난 어때?
오늘은 나랑.
그래, 결정했어. 오늘은 장수풍뎅이랑 중국어 놀이.
成长。
안녕, 난 장수풍뎅이 애벌레야. 만나서 반가워. 여긴 내 동생.
어머, 메추리알보다 아주 아주 작네.
지금은 작아도 조금 있으면 애벌레로 쑥쑥 자라고 번데기가 되었다가 씩씩한 장수풍뎅이로 자랄 거야.
너희 정말 쑥쑥 자라는구나.
자라다, 자라다는
자라다, 자라다는
成长，
成长，
成长，成长，成长，成长，成长。
成长。
저 녀석은 영원한 내 라이벌 사슴벌레?
사슴벌레? 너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비슷하긴 무슨. 우리 장수풍뎅이의 무기는 길쭉길쭉 뿔.
우리 사슴벌레의 무기는 튼튼한 턱! 하! 이 얼굴이 나랑 비슷하다고?
내가 더 싫거든.
예! 저리 가라!
어머, 너희 완전 비슷하거든요.
비슷하다, 비슷하다는.
비슷하다, 비슷하다는
差不多，
差不多，
差不多，差不多，差不多，差不多，差不多。
差不多。
야, 야.
너희 왜 자꾸만 싸우는 거야? 어?
아, 우리 먹이 때문에 그래. 우리 둘 다 나무에서 나오는 즙을 좋아하거든.
참, 우린 과일도 좋아해. 사슴벌레 오기 전에 다 먹어야지.
너희 진짜 과일 좋아하는구나.
좋아하다, 좋아하다는
좋아하다, 좋아하다는
좋아하다, 좋아하다,
喜欢，
喜欢，
좋아하다.
喜欢，喜欢，喜欢，喜欢，喜欢。
喜欢。
까불, 까불, 까불이야의
好好好好。动物个成长，
成长，成长，成长。
오예, 오예,
成长，差不多，差不多，
差不多，差不多，
오예, 오예,
差不多。
差不多。
오예, 오예,
喜欢，
오예, 오예.
喜欢，
成长，成长，
成长，成长，快乐。
유후, 까불까불 까불이야. 오늘 배운 글자는? 어이? 그렇지. 유후,
成长，差不多，喜欢。
어?
어? 어?
어?
어?
어?
위키 퀴즈 세 번째.
어?
어?
오늘 배운 글자는 1번, 2번.
난 1번!
그럼 나도 1번.
정답은 1번. 모두 모두 정답.
어? 와, 맞췄다.
어? 아싸! 좋아!
어, 봤지?
맞췄어요?
1번, 1번이라고.
하하!
내가 맞췄다고.
하하하하하하! 잘했어요!